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의 한수의 이선범입니다. 독립신문TV 긴급뉴스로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네, 지금 바로 어제부터였죠. 바로 어제부터 이 이재명 정권의 돈 뿌리기 살포 정책, 이 소비 쿠폰이 계속해서 발행되어지고 있는 과정 가운데 이 첫날 무려 칠백만 명, 약 칠백만 명가량이 신청을 하면서 벌써 일조 이천칠백억 원이나 지급이 됐다라는 기사 보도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월요일부터 이번 주 내내 계속해서 이 소비 쿠폰이 발급되고 있는 가운데 사실 논쟁도 좀 있습니다. 이 소비 쿠폰 과연 우리가 받을 것이냐, 받지 않을 것이냐, 우리가 거부하고 저항함으로써 받지 말자, 이런 캠페인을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이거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우선 일단 저는 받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게 안 받는다고 우리가 세금을 안 내는 게 아닙니다. 심지어는 오늘 방송 내용에서도 다루겠지만 심지어는 외국인들조차도 받아가는 지금 정황들이 포착이 되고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나는 나대로 세금을 내야 되는데 심지어 이십오만 원 받게 되겠지만 이십오만 원 받고 이십오만 원 냅니까? 아니죠. 십오만 원 받고 사십오만 원을 뱉어내야 된다 라고 지금 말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걸 받고 세금을 내면 이십오만 원 받고 사십오만 원 내는 그림이지만 안 받고 내면 빵원에서 사십오만 원 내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경제적인 손실이나 어떤 외국인들이 가져가게 되는 그런 억울함, 이런 말도 안 되는 상황들에 대해서 우리가 그나마 하, 참 강제로 돈을 뜯기는데 이게 위안이라고 표현하는 것도 참 웃깁니다만 그나마 위안을 얻기 위해서라면 그럼에도 좀 쿠폰은 받아두시는 게 낫지 않을까 싶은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서 앞서 잠깐 내용을 다뤘는데 지금 많은 사람들이 인증을 하기 시작을 했어요. 뭐 좌파고 뭐고 그냥 신나가지고 어, 나 쿠폰 받았어요. 저도 오늘 쿠폰 받았습니다. 어, 헤헤, 치킨 사 먹어야지 하면서 아주 신나가지고 여기저기 인증들을 올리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가 될 수 있는 인증이 하나 나왔습니다. 뭐냐? 이 스레드, 에스엔에스 아십니까? 에스엔에스 중에서도 이제 우리 많은 요즘 젊은 층들이 사용하는 이 스레드에 한 중국인이 글을 씁니다. 한 중국인이 글을 쓰는데 어떤 글을 쓰냐? 이런 글을 썼습니다. 자, 나도 민생회복 소비 쿠폰을 받았습니다 라고 하면서 막 중국 이모티콘, 막 중국 짤, 뭐 중국어들 막 남발해 나가면서 뭐 대충 뭐 만세 만세 하는 거겠죠. 뭐 여기 해가지고 이렇게 글을 씁니다. 그러면서 밑에는 요렇게 중국어로 글을 남겼더군요. 자, 그러면서 어떤 사진들을 올렸냐? 본인이 민생회복 소비 쿠폰을 받은 걸 이렇게 인증을 하더랍니다. 자, 정상적으로 지금 발행이 됐죠. 창원으로 확인이 되네요. 창원.
경남 창원으로 확인되는데 심지어 십팔만 원이죠. 왜냐하면 수도권 지역 밖에서 받았기 때문에 십팔만 원을 받았고 카드 번호와 발급일자, 사용일자까지 전부 다 명시가 되어 있는 걸로 보시, 보여집니다. 자, 그러면서 밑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중국어로 지금 글을 달았어요. 자, 신청이 완료되었습니다 하면서 여기는 또 근데 십오만 원이라고 명시가 되어 있네요. 여기도 지금 좀 이상하죠? 앞에 있는 소비 쿠폰에는 십팔만 원이라고 되어 있었는데 여기 이제 십오만 원으로 지금 되어 있는 사진을 또 인증글을 올렸어요. 서울특별시라 해서 또 다른, 또 다른 중국인이 쓴 건지 모르겠습니다만 여기 또다시 이렇게 중국인이 본인 받은 글을 인증을 합니다. 자, 저는 중국어를 당연히 모르고요. 하지만 중국어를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죠. 뭐냐? 바로 이 챗지피티죠. 제가 그래서 이 중국인들이 쓴 내용들이 과연 뭘까 싶어서 이 챗지피티를 통해서 내용들을 한번 확인을 해봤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 사진 내용을 한번 확인을 해보면 해석을 해보니까 이런 내용이래요. 민생지원금 신청, 휴대폰으로 직접 신청이 가능한 건지 어떻게 하냐? 내 휴대폰 번호가 남편 이름으로 되어 있어서 본인 인증하기가 번거롭다. 마침 밖에 나가서 요구르트를 사는 길에 주민센터를 지나가서 겸사겸사 신청한다. 라고 하는 글이라는 거죠. 자, 여기서도 그럼 이상한 점이 있습니다. 지금 본인이 중국인이어서, 본인이 중국인이고 재외국민이어서 본인 인증을 하는 데가 매우 어렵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심지어 자기 핸드폰의 명의가 남편 이름으로 되어 있을 정도면 본인 신원이 그렇게 명확하지 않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본인 명의로 핸드폰조차 만들기가 어렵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사람이 어떠한 방법을 거쳐서 민생지원금을 받았다는 것, 그것도 중국인이 받았다는 거에 대해서 의혹을 제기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또 두 번째, 두 번째 것도 해석을 해보니까 이런 해석이 나와요. 이재명이 복지를 줬어요. 대도시에선 일 인당 십오만 원, 소도시에선 일 인당 십팔만 원. 들리는 말로는 얼마 지나지 않아 한 번 더 지급한다고 해요. 여러분은 거기서 얼마 받으셨어요? 라는 글이 올라옵니다. 그런데 좀 이상한 부분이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 이 구글, 이 챗지피티의 해석은요, 웬만하면 이제 구어체로 번역이 됩니다. 구어체, 즉 자연스러운, 너와 내가 주고받는 말로 자연스러운 어체로 번역이 돼요. 앞에 거 매우 번역이 잘 됐잖아요. 야구르트 사러 갔다 저도 사러 가게요. 저도 받으러 가게요. 번역이 매우 잘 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여기 여러분은 거기서 얼마 받으셨어요? 라는 표현이요, 이게 해석하기에 따라 조금 이상할 수 있다는 거죠. 보통 뭐 십오만 원, 십팔만 원 한 번 더 지급할 거래요 라고 한다고 하면 여러분은 얼마나 받으셨어요? 또는 여러분은 어디에 사시나요? 또는 여러분은 어떻게 받으셨어요? 이렇게 묻잖아요. 근데 여러분은 거기서 얼마 받으셨어요? 라고 표현을 하는 것으로 보아 이거는 뭔가 좀 수상하다. 해석하기에 따라서는 어떤 중국인들과 어떤 특정 세력들이 대한민국이 아닌 지역 밖에서도 시도를 할 수 있는 거 아니냐라는 의혹을 남길 수가 있는 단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중국인들이 나 소비 쿠폰 받았어요, 나 십팔만 원 받았어요, 나 십오만 원 받았어요 라고 인증하는 것들이 지금 이 네티즌들로 하여금 또 대한민국 국민들로 하여금 수많은 의구심을 증폭시키고 있다는 겁니다.
물론 우리가 그럴 수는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이 에스엔에스에 글이다 보니까 모든 내용을 올바르게 다 받아들여서는 안 되죠. 항상 검증하는 과정과 사실이 맞는지 확인을 해야 됩니다. 그러나 그러나 오늘 저 글들 같은 경우 중국어로 밑에 본인이 게시글을 달 수 있는 게시글까지 작성을 하고 심지어 사진 안에도 중국어와 중국어 이모티콘, 중국어 사진들까지 남발을 한 것으로 봐서는 중국인이 민생소비지원금을 받았다라는 사실 자체는 저는 명확한 사실이라고 확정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그 안에 뭐 재외국민일 수도 있고 뭐 국내 사람과 결혼한 혼인한 사람일 수도 있고 합니다만, 그럼에도 거기까지는 추후 확인이 되지 않은 사항이고, 한 가지 우리가 이 사진들을 통해 확신할 수 있는 건 중국인이 이 민생소비지원 쿠폰을 받았다는 거 아닙니까? 저는 이 부분에서 충분히 지금 소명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떠한 절차와 어떠한 과정을 통해서 그 사람들이 받았는지, 그리고 또 외국인들 같은 경우 어떤 경우에 받을 수 있는가, 이 부분들을 저는 국가에서 지금 해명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이게 그냥 간단한 우리 세금이 아니지 않습니까? 심지어는요, 원치 않는데도 받아서 두 배로 갚아야 되는 세금입니다. 이십오만 원 주고 나중에 이십오만 원 가져갈게, 그러니까 외국인들도 받자 해도 저희가 마음에 안 들거든요. 왜 우리가 낸 세금으로 왜 외국인들이 혜택을 봅니까? 이거는 말이 안 되는 소리잖아요. 그런데 거기에 더해서 이십오만 원 주고 지금 사십오만 원 가져갈 생이 두 배로 걷어가는 말도 안 되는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아, 정말 우리가 그렇게 생각을 해야 됩니다. 지금 쓰는 돈 웃으며 쓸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갚을 때에는 울면서 갚게 돼야 된다는 점 꼭 생각하시면서 오늘 뉴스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신의 한 수, 신의 한 수, 함께라면 뭐든지 가능해. 신의 한 수, 신의 한 수, 신나는 애국이 시작돼. 진실을 밝히는 빛이 되어 우리의 열정을 불태워. 신의 한 수, 우리를 이끌어 끝없는 가능성 펼쳐질 거야. 신의 한 수, 신의 한 수, 함께라면 뭐든지 가능해. 신의 한 수, 신의 한 수, 신나는 애국이 시작돼. 신의 한 수, 우리의 선택, 모두 함께하는 이 순간. 신의 한 수, 신의 한 수, 밝은 미래를 향해 날아가.